가장 쉽게 가르치는 프로 용아저씨.
안녕하세요. 오늘도 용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요, 요거 할 때, 내기 골프 할 때, 이 벙커에 들어오면 굉장히 무섭잖아요. 그죠? 뭐 때문에 무섭죠? 이 벙커가 무슨 귀신도 아니고, 벙커가 무서운 게 아니라 이게 무섭죠. 이게 내기 골프 하는데 만약에 이렇게 쳐가지고 탑 치면, 이렇게 탑 치면 이게 어떻게 돼요? 이게 공 보세요 한번. 저렇게 날아가가지고 그냥 오비도 날 수 있고, 네, 그냥 내 친구, 네, 맞출 수도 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이 내기 골프 할 때는 이 탑볼이 굉장히 무섭습니다. 어드레스만 하면 야, 이거 탑 치면 어떻게 하지 하는 걱정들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그죠? 탑을 치고 나면 볼 하잖아요. 그죠? 네, 볼입니다. 네, good shot의 반대말은 볼이죠. 네, 그래서 이 내기 골프 할 때 이 어떻게 하면 내가 벙커샷을 탑볼을 안 칠까? 여기에 대해서 오늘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요, 제가 정상적인 벙커샷을 합니다. 정상적인 벙커샷은 당연히 공의 위치를 내 몸에, 내 스탠스 중앙에 이렇게 오게 하죠. 그 다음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스윙을 하죠. 그죠? 이렇게 스윙을 합니다. 예, 이렇게 스윙을 해요. 아이고, 이렇게 왜 이렇게 안 되냐, 이거 아침에. 예, 지금 이게 아침이에요. 새벽이에요. 첫 팀입니다. 제가. 그래가지고 제가 아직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비몽사몽간이에요. 자, 다시 해보, 해볼게요. 자, 원래 일반적인 벙커샷은 공의 위치를 가운데 이렇게 놓죠. 가운데. 가운데 놓고 그 다음에 스윙을 정확히 합니다. 이렇게 스윙을 정확히 해요. 이렇게. 이게 일반적인 벙커샷이죠. 자, 그런데 이 내기 골프에서 벙커에 들어와 가지고 탑볼 때문에 고민하는, 네, 이것을 해결하는 방법은요, 공을 어디다 놓느냐면 이 오른발에 놓습니다. 이 오른발. 네, 이 오른발에 놔요. 공의 위치를. 그 다음에 왼발을 살짝 이렇게 빼주는 오픈 스탠스를 취합니다. 이렇게 오픈 스탠스를 취해요. 공의 위치는 오른발. 그리고 살짝 이렇게 오픈 스탠스를 취합니다. 이렇게 어드레스를 해요. 내기 골프 하는데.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요, 어저께 저녁에, 네, 여러분들 요거 한잔 하셨죠? 네, 소주 한잔 하셨잖아요. 그럼 지금 어떻게 했어요? 아침에 와서 내기 골프 하는데 몸이 비틀비틀 할 거 아니에요. 오히려 이 타법은 몸이 이렇게 비틀비틀해야 잘 되는 거예요. 오히려 정상적인 이 맑은 정신으로 하면 안 됩니다. 예, 요거 한잔 하셨을 때 되는 타법이에요. 자, 공을 오른발에 놓은 다음에 오픈 스탠스를 취한 다음에, 자, 백스윙을 들었다가는 살짝 이게 오른쪽이죠. 여기가 오른쪽, 여기가 왼쪽이잖아요. 오른쪽으로 살짝 누우세요. 살짝 누워, 이렇게. 네, 이렇게 살짝 눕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백스윙을 했다가 이 오른쪽으로 살짝 쓰러지세요. 살짝 이렇게 뒤로. 그럼 체중이 여기 남겠죠. 여기 팔, 여기 이. 자, 그렇게 한번 쳐볼게요.
자, 보세요. 야, 잘 나간다, 잘 나가. 기가 막히죠? 네, 폼은 좀 거시기 합니다. 네, 폼은 좀 이렇게 거시기 한데 기가 막힌 타법이에요. 이렇게만 치시면 여러분들이 탑볼, 네, 절대 안 칩니다. 절대 안 치고 공을 정확하게 저스트 미팅 해가지고 갈 수 있어요. 이 타법은요, 무조건 이 클럽이 땅을 칩니다. 클럽이 무조건 이 땅을 치기 때문에 절대 탑볼이 맞을 수 없어요. 탑볼은 몸이 이렇게 뻘떡 일어났을 때 생기는 볼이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뻘떡 일어나가지고 볼 일어나는 거. 예, 이게 탑볼이잖아요. 그죠? 네, 이게 탑볼인데 지금 이 타법은요, 어떻게 하든지 클럽이 이 모래를 쳐요. 그렇기 때문에 탑이 맞을 수가 없어요. 자, 그렇게 하는 건 어떻게 한다? 이 공을 오른발에 놓는다 그랬죠. 오른발. 그리고 왼발을 원래 이렇게 똑바로 서야 되는데 한 사과 하나 정도 뒤로 빼요. 이렇게 오픈 스탠스를 취합니다. 오픈 스탠스를 취해서 어드레스를 한 다음에, 자, 백스윙을 했죠. 그 다음에 이 오른쪽으로, 네, 살짝 누우세요. 누워. 네, 어저께 잠을 많이 못 주무셨잖아요. 이 벙커 할 때 주무십시오. 네, 오른쪽으로 누워 잡니다. 이렇게 살짝. 네, 이렇게 누워 자면 보세요. 기가 막히죠? 오오, 들어가려고 그래. 자, 보세요. <laughs> 네, 기가 막힌 타법이에요. 이 내기 골프 할 때 여기 벙커에 들어가지고 나 벙커만 들어가면 그냥 내가 여기서 그냥 세 점, 네 점 까먹었어. 야, 이거 절대 한 방에 날릴 수 있어요. 이런 문제 한 방에 바로 날리는 타법입니다. 자, 원래대로 하면 여러분들이 탑볼을 칠 수 있어요. 왜냐면 지금 마음이 급하기 때문에 이 내기 골프 할 때는 이 마음이 급해집니다. 그래서 몸이 자꾸 먼저 나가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클럽이 들려서 네, 머리를 쳐가지고 저렇게 탑볼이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거는 골린이 골퍼도 할 수 있고 아주 아마추어가 내기 골프 할 때 마음이 불안할 때, 심장이 콩닥콩닥 할 때, 우리가 평상시에 심장이 콩닥콩닥 해본 일이 없죠. 네, 사모님 맨 처음에 데이트할 때, 예, 결혼하기 전에 데이트할 때, 그때 심장이 콩닥콩닥 해보고 그 다음에는 심장이 콩닥콩닥 해본 일이 없잖아요. 그런데 이 내기 골프에 들어오면 심장이 또 콩닥콩닥 합니다. 그때처럼 이럴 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오른발에 놓으시고 왼발을 하나 빼세요, 뒤로. 그래서 이렇게 오픈 스탠스를 취합니다. 오픈 스탠스를 취한 다음에 백스윙을 했어요. 원래는 이렇게 들어가죠. 그런데 이렇게 되다 보면 이렇게 일어나 가지고 탑을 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공을 오른쪽에 놓는 거예요. 오른쪽에 놓은 다음에 오히려 올라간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쪽으로 그냥 누우세요. 누워 이렇게. 예, 뒤로 쓰러집니다. 뒤로 쓰러져. 그럼 체중이 여기 완전히 남아버리죠. 예, 이렇게 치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보세요. 아, 기가 막히게 들어갔어.
네, 뭐 약간 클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어요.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클럽을 어떻게 해서 정확하게 모래를 쳐가지고 탑을 안 치고 클럽을 정확하게 모래를 쳐서 공을 띄우느냐 하는 게 지금 팩트죠. 예, 백스윙을 하고 여기서 중요해요. 원래 나갈라 그러지 마시고 반대로 오른쪽으로 살짝 누우세요. 뒤로 누워서 보는 거예요. 이렇게. 아, 좋네. 자, 보세요. 살짝 누우세요. 아, 좋아요. 그럼 공이 저렇게 하죠. 아, 기가 막히잖아요. 자, 원래 하는 벙커샷을 볼게요. 원래는요, 가운데다 이렇게 놓고 정확하게 백스윙을 한 다음에, 예, 그대로 갖다 맞추죠. 이렇게 정확하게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죠. 이렇게 이렇게 돌아오면서 벙커샷을 합니다. 예, 이렇게 돌아오면서 벙커, 벙커샷을 해요. 지금 잘 들어갔죠? 그런데 아마추어 골퍼들이 이렇게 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이 요게 걸렸을 때는 막 이상한 폼들이 막 나와요. 그래서 보통 탑볼을 많이 칩니다. 그래서 아마추어 골퍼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것이 탑볼이죠. 자, 이 내기 골프에서 벙커샷, 이 롱 벙커도 똑같습니다. 자, 똑같죠, 그죠? 공을 오른발에 이렇게 놓고요. 오른, 오른발에 놓고, 예, 이렇게 오픈 스탠스 섰죠. 그 다음에 백스윙을 한 시점에서 내가 오른쪽으로 살짝 눕는다 그랬죠? 예, 누워서 자는 거예요. 예, 어저께 잠을 잘 많이 못 잤잖아요. 그죠? 어저께 잠을 많이 못 잤으니까, 예, 여기서 주무세요. 여기서. <laughs> 내기 골프 할 때 이렇게 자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누워서. 한번 볼게요. 자, 보세요. 야, 기가 막히게 나갔어. 오, 들어갈라 그래. 자, 이렇게 누워서 자는 거예요. 아, 좋죠? 예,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내기 골프 할 때 벙커샷, 예, 뻘떡 일어나 가지고 탑볼 맞는 거 걱정되면, 네, 이렇게 오른발에 놓고, 네, 백스윙 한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누워서 자면서 이렇게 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뭐 그럼 다 나가죠. 보세요. 이거 봐, 다 나가죠. 예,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기 골프 할 때 이 벙커만 들어오면 무섭잖아요. 이렇게 탑 맞을까봐 이렇게 해가지고 어이구 이렇게 탑 맞을까봐 볼 그래야 되잖아요. 네, 이런 이런 고민 한 방에 그냥 날릴 수 있죠. 그건 뭐죠? 백스윙 한 시점에서 오른쪽으로 누워서 주무세요. 네, 살짝 주무세요. 네, 이렇게 하면 공 다 나가죠. 저거 봐. 오, 들어갈라 그래. <laughs> 어휴, 들어갈라 그랬어. 자, 이렇게, 예, 요렇게만 하시면 요거는 다 내 겁니다.